이에 따라서 교통정체가 예상되는 도심 구간은 3차선을 그대로 유지하고 철도를 지하로 구축한다는 계획으로 있습니다. 금남역은 호남고속철도 세종역 신설 타당성 조사 용역 결과를 토대로 앞으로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서 설치 방향을 확정할 계획이기 때문에 우선 금남역으로 표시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남역으로부터 정부 세종역 청사에까지는 지하로 건설되고 갈매로를 통과하여 정부 세종청사까지 연결하고 청사 인근 지하에 역사를 설치할 것입니다. 이는 관계기관 협의와 전문가 자문 등을 거쳐서 결정한 사항으로 사업비 절감 및 경제성 확보, 또 청사 중앙부 및 국립도서관과 호수공원, 중앙공원 등 BRT 사각지대의 접근성 향상과 앞으로 경부선과의 연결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결정하였습니다.